안녕하세요. 리옹댁 코코입니다. 이번 주말에 니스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니스는 영국인들에 의해 만들어진 겨울 휴양지인데요. 자갈로 덮인 해변과 길게 뻗은 영국인 산책로도 너무 멋지지만 이번에는 니스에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향수 아뜨리에인데요. 니스 시내를 걷다가 우연히 몰리나르 매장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몰리나르는 그라스의 제조장을 두고 있는 유명한 향수 브랜드인데 그라스는 영화 향수의 배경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나만의 향수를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아뜨리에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뜨리에 가격은 69유로인데요. 향기를 배합하기에 앞서 먼저 마음에 드는 향기를 고릅니다. 향이 강하기 때문에 뚜껑에 있는 향기를 맡고 마음에 드는 향을 정합니다. 그리고 향을 너무 많이 맡아서 무슨 향인지 모르겠을 때를 대비해서 커피콩들이 있었어요. 향을 모두 정한 후에는 종이에 향을 적셔줍니다. 짜잔! 이제 약한 향부터 같이 종이를 흔들어서 향을 맡아보고 원하지 않는 향을 빼줍니다. 저는 아이리스와 블랙베리 베이스의 향수를 만들어 봤어요. Voilà mon parfum privé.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향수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떠세요? 그럼 프랑스 남부에서 좋은 여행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